안녕하세요. 부산 전지역의 부동산을 전문 중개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박수아입니다. 오늘은 서면 만취길에 10억대 상가 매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매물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부산 불변의 핫한 상권인 서면 만취길의 10억대 상가 건물입니다. 두 번째, 만취길 중에서도 중심 위치라서 공실 걱정 전혀 없는 건물입니다. 세 번째, 4%의 수익률까지 보장하며 직영도 가능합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원픽은 만취길 18억 상가 건물인데요. 서면에 10억대 건물이 흔하지 않으며 핫하디 핫한 상권인 만취길에서도 가장 중심에 있는 입지라 더욱 매력적인 건물입니다. 현재 서면의 매매 물건들은 사실 매매 금액 대비 수익률이 낮아서 쉽게 거래되기 힘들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소개드리는 매물은 직영을 하셔도 되고 임대 수익도 4%는 보장되는 물건입니다. 서면 중에서도 만취길이라는 불변의 입지를 믿고 투자하시면 몇 년 뒤 그 어떤 지역보다 높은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정보는 중개대상물의 표시사항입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물건 접수도 언제든 환영합니다. 유튜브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